안녕하세요. 동화청과 경매사들이 직접 전해드리는 채소 주간 동향입니다. 오늘도 최근 채소 동향과 작년 대비 시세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채소 동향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미나리 동향입니다. 미나리의 물량은 전주와 크게 상황이 다르지 않아 전체적인 물량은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기본 물량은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나 29일 이후 태풍의 영향으로 정확한 물량은 측정이 어렵습니다. 가락시장 내 소비가 감소하고 수도권 매기 감소로 시세는 하락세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부추는 기온이 상승하여 작황 호조를 보이고 있고 출하하지 못한 물량이 진앙되면서 전주 대비 물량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알려주실 품목이 있을까요?
네, 쪽파 품목인데요.
네.
쪽파는 전주 대비 반입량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시세는 상품에 따른 시세 편차가 클 것 같습니다. 기온이 상승하면서 잎 변색, 끝만과 같은 저품위 반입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산품이 위주 시세는 보합세를 예측하고 있으며 하품이 위주 시세는 하락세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네.
추가로 쪽파의 시세는 작년과 비교해서 약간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채소들도 작년과 비교해서 시세가 좀 내려간 상황일까요?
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AT 공시 자료에 따르면 현재 15kg 양파 상품이는 약 18,000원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작년 시세인 11,000원에 비해 약 7,000원 정도 올랐고요. 60% 정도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추가로 미나리의 최근 시세는 약 34,000원대였습니다. 작년 시세인 29,000원대에 비해서 약 5,000원 정도 상승하였고 약 17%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두 품목 모두 올해 시세가 작년 평년에 비해서 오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